안녕하세요. 보험을 쉽게 설명해드리는 행복지킴이 권혁준입니다. 네, 오늘은 미니보험의 실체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터넷 혹은 어, 광고를 통해서 많이 보셨겠지만 미니보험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미니보험이라 함은 월 뭐 천 원, 월 이천 원 굉장히 저렴하죠. 네, 이렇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사실은 이제 소형, 이제 막 시작한 보험사들, 이제 막 어, 시장에 들어온 그런 보험사들의 주력 상품 중에 하나였는데 삼성생명에서도 굉장히 많이 어, 다시 이, 여기 주자로 뛰어들었죠. 자, 그런데 이 미니보험 어떤 것이 좋을까요? 미니보험 굉장히 좋죠. 보험료가 저렴하다는 거, 그게 첫 번째로 좋은 겁니다. 두 번째로는 내가 원하는 보장만큼을 딱딱 집어서 보장받을 수 있다는 점. 예를 들어서 위암에 대해서만 보장받는 거죠. 다른 암에 대해서는 보장받지 않는 거예요. 어, 이거는 내가 이렇게 할 수, 어, 설정을 할 수 있는 게 좋은 점인 거죠. 자, 그럼 단점도 한번 보겠습니다. 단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보장받는 폭이 굉장히 제한적이라는 거예요. 자, 나는 위암에 대해서만 보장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암의 종류가 얼마나 많은지는 다들 알고 계시죠? 내가 위암이 발생할지 어떤 암이 발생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다 어, 준비하는 것이 설계사로서 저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그런 것이 잘된, 음, 제대로 설계를 해주는 건데, 이 미니보험을 하나를 가입했기 때문에 내가 원래 있던 보험을 해약한다라고 하는 분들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이 미니보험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미끼 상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미끼 상품이라 함은 내가 보험을 이렇게 준비를, 어, 전체적인 것을 준비하고 있는데 요 부분에 대해서만 내가 조금 더 준비를 하고 싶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내가 그것들을 조금 더 보완하고 충족시킨 것, 이것이 미니보험인 건데, 내가 요거 하나 있으니 내 있던 보험들을 다 해지해야지 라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그렇게 실질적으로 설계사분들이 어, 요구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다라고 합니다. 이거는 굉장히 잘못된 거예요. 미니보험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내가 조금 더 보완하고 싶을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이렇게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선 기능을 할 수 있지만, 내가 원래 기존에 갖고 있던 것들을 다 해지하고 요것만 내가 가져갈 거다 라고 하는 경우는 사실 굉장히 잘못되고 굉장히 위험한 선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내 스스로가 좀 판단을 할 줄 알아야 하기 때문에 사실은 제대로 설계를 받고 제대로 상담을 받는 게 가장 우선적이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내가 쉽게 어 저렴하고 굉장히 싸고 어?
굉장히 많이 되네? 하지만 알고 보면 갱신형 보험일 수 있고요. 혹은 하지만 알고 보면 십 년만 보장이 되는 거일 수 있고요. 평생 되는 게 아니고 몇 년만 될 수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분명 잘 알아보고 하셔야 되는데 잘 따져보지 않고 가입하시는 분들, 이런 것들 위험할 수 있으니 꼭 제대로 확인하고 있던 보험을 해지하고 이걸 하시는 게 아니고 내가 덤으로 더 추가하고 싶은 부분들을 추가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어, 정말 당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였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